하이머딩거 해야지. 슈르륵 슈르륵 굶주린 슈르륵 이렇게 들고 한번 해볼까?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탑 하이머딩거 초극딜이고요. 해보도록 하자. 가자!
아무 생각 없이 보기 좋은
갱플이네. 갱플이면 살짝 힘들 것 같은데 라는 생각이 드는데 일단 한번 해봅시다. 뭐 힘들면 힘든 거고 안 힘들면 안 힘든 거고, 착취 갱플이면은 맞다이는 세지만 적어도 상대가 얼마나 완기할지에 대해서 고통을 받을 필요는 없겠네요. 유령포로를 들었기 때문에 유령포로를 설치해 주도록 하겠습니다. 오케이. 텔론형 하이머딩거는 있는데 왜 바이머딩거는 없어? 밴. 닉네임 기억해놨다. 열어라. 얘 이렇게 이거 겹쳐놓으면은 Q로는 못 지우네 지금. Q로 지워봐라. 오케이. 오케이. <laughs> 와, 속도 개빨라. 핫! 땅 따먹기! 핫! 아이고 아프겠다. 먹어주고 먹어주고. 자, 와드 하나 박아주고 평타 견제 좀 해주자. 뭐 온다. 무무 왔는 거. 오실래요? 잘가. 잘가. 땄다. 무무 왔는겨? 어쩌라고. 오면 죽어야지. 무무가 나한테 오게 한 다음에 바로 포탑 뒤로 숨어가지고 EW 하면 킬이죠? 내가 먹었다. 이렇게 두면 어쩔 건데. 이렇게 두면 어쩔 건데. 오케이. 오케이. 고통일 거야. 매우 큰 고통이 올 거야. 오케이. W 다 맞춰주고. 하다다다다다다. 오케이. 이게 클래스지. 평타 치는 모션에 맞춰가지고 E 맞춘 다음에 W 다다다다다다 해주면은 굉장히 좋다. 오늘의 약은 뭐냐면은 그냥 하이머딩거입니다. 하이머딩거는 하는 자체로 약이다. <laughs> 정석pick이 아니기 때문에. 자, 일단은 하이머딩거는 이렇게 이제 아무무가 쫄아가지고 이제 갱 안 온단 말이야 사실. 그 이후로는 그냥 계속 이렇게 반복만 해주면 되는 것 같아.
오케이, 데미지 미쳤고. 그냥 이 하이머딩거의 항상 핵심은 E를 맞춘 다음에 W를 맞춘다. 끝. 그거만 잘하면 돼요.
인간 성기사.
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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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. 집 갔죠? 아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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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
Oh no.
오, 잘 싸우는데. 잘 가. <laughs> 형 갈게. <laughs> 왜 왔어?
누구인가?
<laughs> 아무무 큐! 빵! 오! 얘들아, 탑가, 탑가. 맞아주고. 맞죠? 일부러 맞아준 다음에 되면은 E하고 궁 W 하면 된다. 안녕? 이거 해주고 평타. 나이스, 잘가. 자, 이곳은 이제 내가 지킨다. 자, 여기는 모아서 하는 것보다는 이제 분산 투자가 좀 좋을 것 같아. 대신 아직 3개까지 내바고 이렇게 2개 겹쳐놓고 하나는 따로. 어우, 바로 죽어버리는 거 너무 좋아. 일단 여기 와드 하나만 해놓자. 자, 이거 궁 나오면 끝이죠? 해볼래? 해볼래? 자, 이제 망각하고 가지고요. 나 이제 미드 갈게 그냥. 아, 아니 못 가야겠다. 아, 이거 보세 애들이 와가지고 계속 난장판을 만들어 놓네. 오케이, 이거야. <laughs> 이거 라인 빨리 밀고 가자, 딴데. 오케이, 밀었다. 쟤 궁 빠지면은 가자. 하다다다다다다! 나이스. <laughs> 나이스. 밀자. 밀어. 좋았어. 이렇게 미는 것도 전략이지. 아이, 두 번 쓰기 실패. 나이스.
오케이, 이거죠. 갑시다. 오, 멋있는데. 하이머딩거 꿀팁. 궁 한 번 더 누르면 취소됨. 누른 척. 하이머딩거 꿀팁. 2를 맞춰. 아! 2! 밀 먹자, 먹자. 먹자! 개빨라. 좋아, 이제 16렙 찍었고 아까 살짝 말리는 듯 했으나 지금 다시 돌아왔어요. 타다다다다다다다. 삭제. 하이머딩거가 진짜 스킬만 맞추면은 엄청나게 좋은데 스킬 맞추기가 너무 힘들죠. 그 타겟팅으로 바꾸면은 바로 그냥 챌린저 1위 다 하이머딩거 쓴다. 리얼. 밀었다. 간다. 평타 되게 개세죠? 자, 이거 밀어주면 끝. 포탑 딜 너무 좋고. 오야. 아니, 내가 쟤한테 당하다니. 내가 이래서 저번 영상에 아무무를 올렸다. <laughs> 역시 지옥의 아무무 강력하고. 근데 진짜 내 거 보고 하는 건가? 아무무님 잘하신다. 아, 텔청자임 하지마! 아, 짜증나. 씨, 어그로 끌렸잖아. 그런 식으로 하면 안 된다고. 어그로에 어그로 짜도 모르는 녀석들. 오, 피했어, 피했어, 피했어. 대단한 녀석. 오, 조냐띠. 스킬은 피했지만 죽음은 피하지 못했구나. 너도 피하지 못했구나. 너의 그 크레센도 소리 청량하게 들렸단다. <laughs> 지금 Q 데미지를 한번 볼까? 와, Q 한 대 250이야. 궁 한 대 400. 오. 강화 WD이 2300 정도네요. 2300. 별로 안 나와요. 그렇게. 안녕. 오. 안녕. 오, 지우다가 피 반피 날아간다. 띠용? 오케이. 공? 띠용? 띠용? 야, 와봐, 와봐. 싸워야 돼, 얘들아.
오케이! 가자. 하다다다다다다! 죽어버려! 밀어 밀어 그냥 밀어! 다같이 미는 거야 그냥. 형 포탑으로만 민다. 앗. 어어어어. 어어어. 라라라라라라라라. 포탑딜 4800. <laughs> 이거지. 전국 포탑 자랑! 자, 하이머딩거는 잘합니다. 운영법부터 딜 사용법까지. 딜량 게이득. 이 쌍두마차 두 마리가 이겼다. 20kill 먹은 에코보다 12kill 먹은 하이머딩거가 더 잘했다 라고 생각을 하고 싶지만 에코가 이거 계속 안 물어줬으면은 저 혼자는 힘들었을 겁니다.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. 끝!